Welcome to Rhythm Workout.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오늘도 리듬 워크아웃 챌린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스토리를 설정해봤어요. 스펠링 스펠링을 한번 이름의 스펠링에 맞는 운동을 한번 해볼 건데, 저는 종균이어서 J O N G K Y U N, 그래서 J에 해당하는 운동, O에 해당하는 운동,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 타임 워크아웃, 리듬 트레이닝 타임 워크아웃 음악에 맞춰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근데 진짜 이게 쉽지 않은 것 같지만 되게, 되게 재밌지 않아요? 옛날에 그냥 이제 스펠링에 뭐 맞는 것처럼 맞추는 것처럼 그냥 스펠링에 진짜 이름이 되게 운이 안 좋으면 힘든 것만 계속 할 수도 있고 복불복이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내 스펠링에 맞는 운동을 선택해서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J O N G K Y U N 여덟 개나 해야 돼요. 자, 그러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저는 먼저 크런치 J에 해당해서 크런치 스물다섯 개를 해볼게요. 자, 준비!
Welcome to Rhythm Training.
자, 크런치! 아하!
Too many days in the darkness, without a glimpse of the light.
One, four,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Running tired and broken and scared, but I swear I'll never give up the fight. I see you broken and beat, head pulled down over your eyes. Every part of you wants to surrender, but darling, we were meant to survive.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With every star, we are broken. Oh, your heart, so with every star, we are broken.
넷, 다섯. 자, 다음은 오, 버피요. 하나, 둘, 셋, 넷,
Welcome to Sports Rhythm Training.
다섯,
Just like a seed in the garden, you will grow to be tall.
여섯, 일곱,
Staring down over miles of land without but wanting to build a wall.
여덟, 아홉,
Lift me up in your branches, we can watch the sunrise.
열,
Just a couple of bruised up souls who believe that it was worth one more try.
하나, 둘,
With every star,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둘, 하나, 둘, 셋,
Welcome to Sports Rhythm Training.
넷, 하나, 스물다섯 개. 자, 다음은 N 점핑 잭 다섯 개. 리듬 하나, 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다음 암서클. 암서클 이십 개.
Welcome to Sports Rhythm Training.
하나, 셋, 일곱, 여덟, 열, 하나, 오케이. 자, 이제 K 푸시업. 어, 가만 안 나 진짜. 자, 푸시업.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자, 레그 레이즈 열다섯 개. 아홉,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셋, 열넷, 열넷, 열다섯! 스모! 스모 스쿼트!
Welcome to Sports Rhythm Training.
스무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자, 마지막 아예 점핑 잭 사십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자, 아, 여러분들 찐입니다. 진짜로 원래도 힘든데 사실 마스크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 호흡이 잘 안 되니까 솔직히 저는 제 스펠링에서는 버피가 가장 힘들었습니다. 버피 스물다섯 개 하는데 정말로 숨이 안 쉬어지니까 힘들었는데, 근데 되게 효과적이긴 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불과 칠 분 정도 운동한 것 같은데 칠 분 동안 제가 땀 엄청 흘리고요. 자, 복근, 전신, 유산소 다 돼요. 음악에 맞춰서. 근데 여러분 이거 혼자 하는 것보다 가족들끼리 같이 본인의 스펠링을 정해서 다 같이 한번 음악을 틀어놓고 하면은 정말 좋지 않을까. 하루에 이거 한 번, 아침에 한 번, 자, 점심에 한번, 저녁에 한번 하든 하루에 그냥 두 번씩만 해도 아, 자기 이름으로 하고 그 다음엔 서로 이름 바꿔서 한번 해도 되고, 아니면 가위바위보에서 스펠링 골라줘서 해도 될 것 같고, 근데 많이 좋은 식으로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제가 느끼기에는 정말 이 운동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완벽하게 이걸 해놓고 이거를 또 이제 저희 센터에 만약에 오시면 이런 걸로 재밌게 한번 챌린지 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만들 테니까요. 아, 여러분들 다음 챌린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프로였습니다. 안녕! 아, 아, game over! 아.